안녕하세요. 우리 같은 멤버잖아, 그지? 아, 안녕. 아이고. 우리 같은 멤버잖아, 그지? 아유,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어이구, 뭐야. 이럴 수가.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희가 비록 지금
안녕하세요. 우리는 비타민입니다. 저희 사진 찍어주세요.
어, 하나, 둘, 셋, 찰칵 찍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어, 찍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찍었습니다. 네. 좋아요. 자, 찰칵 찍었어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재미있게. <laughs> 아우. 카메라 회전! 우후! 어, 뭐야. 왜 내가 찍혀. 아, 역시 잘하네요. 어, 그래, 알았어. 와! 어, 아, 끝난 게 아니구나. <laughs> 미안. 끝난 줄 알았어. 와! 뿌이, 뿌이, 뿌이. 역시, 역시, 워크숍, 역시 다르네요. 네, 잘하시네요. 네. 어, 힘들어요. 자, 가자. 이렇게 또 해주셨습니다. 아.
가게
진짜? 아, 친하게 지내자.
이것 좀 떼어주세요.
어? 어? 이거, 이거 떼줘?
떼어주세요.
와.
안 떼져요.
아, 됐지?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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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세요. 제 거예요.
아, 그래, 그래. 그럼 너가 떼면 되지, 왜. <laughs> 너가 떼면 되지.
여기가
망치총. 망치총.
카메라 서로. 안녕하세요. 뛰어보고 달려도
사망, 사망. 저리 안 가! <laughs> 아, 우리 비타민 친구들 텐션이 대단합니다.